웹 삼 점 영이 이제는 해결되는 건 아니고 지금 진행 중이라고 보면 되는
예, 진행 중이죠. 예.
우리나라는 이 점 영도 아직 안 됐어요. <laughs> 근데 연도를 뭐 이천십 년도로 보더라고요. 웹 이 점 영을.
아, 시작은 그 전이죠.
이천구.
시작은 훨씬 전이고 이천 년대 초반.
천, 초반 이천삼 년부터 저는
예, 그래갖고 이천십 년은 거의 끝나, 끝물.
그리고 이제 그 이유가 삼 점 영으로
그렇죠. 예, 이천구 년부터 에스엔에스가 이제 삼 점 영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이제 전초를 쭉 이렇게 깔아주는 거예요. 예, 이천구, 이천십. 예, 맞습니다.
이 점 영이라는 게 서로 그 공유하고 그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 점 영이잖아요.
주고받고
근데
예, 예.
협력 공유
삼 점 영이라는 것은 뭐 semantic 웹이라 그래서 앱 자체에서 자기들이 분석해서 해, 그 결과가 나와주는 거잖아요. 아, 우리
삼 점 영을 바라보는 시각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그, 그 중에 하나가 semantic web이고, 예.
근데 우리 그, 아, 그런
기술적으로 봤을 때.
예, 그거는 기술자들 입장.
거고, 예. 어, 어, 그러면
semantic web은 보통 서버 간 통신이라 그래가지고 뒷단에서 사람이 개입 안 했는데 기계들끼리 자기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결과를 내주는.
예, 예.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저기 저 데이터를 분석해 주는 건데
예.
박현호 대표님 안, 들- 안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그, 그, 그거 말고 다른 건 또 뭐가 있나요?
그런 거 말고도 지금은 아까 그 아이오티라는 단어를 제가 썼잖아요.
어, 예,
예, 그러니까 조금 단순한 이야기로 하자면 원래는 철학이라든가 영성에서 나오는 용어인데 here and now라는 말 들어보셨어요?
예, 예,
네.
예.
예, 예.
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 사람의 그 상황에 맞춰가지고 모든 게 그 사람 중심으로 해서 재해석되는 거.
음.
모든 정보나 서비스가 자동으로. 예를 들어서 검색이나 이런 거 같은 것도 내가 일부러 단어를 치거나 말을 해갖고 검색하는 게 아니고 내가 놓여있는 상태를 감지를 해서 나에게 필요로 하는 걸 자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폰을 딱 제가 켜면 뭐가 나오게 되는 수가 있어요?
구글 나우가 뭐 이런 거?
아니, 뒤풀이 장소 뭐 이런 거 자동으로
음.
아, 예.
딱 떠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자면.
그렇죠. 예.
예. 그런 식으로 맞는 상황에 대한 거를, 또는 조금 이따 그 구로디지털도 타고 나갈 버스가 몇 분 후에 도착하는지 이런 것들이 정보들이 요약돼 가지고 딱 대기를 하고 있는
미리 알려줘. 음,
하자마자 보여지는 거?
거의 그런 상태. 예, 그냥, 예,
하자마자
아,
그냥 보여지는 거예요.
그, 그 시간을, 그 시간을 떠날 것이라고 인지를 다 하는 거예요?
그럼 내가 내,
<laughs>
아니, 아니,
왜냐하면 그 전에 이거 위치 정보가 지금도 이미 가능한 게 이쪽, 이쪽이 이게 위치 정보가 원래 다 그 저장되고 분석되는 거 아시죠?
음, 돼 있죠. 예,
그러면 제가 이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이동하는 게 이 안에 기록이 있겠어요, 없겠어요?
있죠. 예, 패턴은 그대로니까.
있겠죠.
예.
매주, 매주 목요일
아,
음, 음,
저녁 몇 시가 되면 어느 위치에 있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간다, 이런 게 나오잖아요.
예.
예, 그러면 그게 분석돼 가지고 다음번 예측, 이 사람이 필요로 하는 거에 대한 게 딱 권고가 되는 거죠.
제가 티맵을 썼는데 티맵에 찾아간 데만 치고 오- 오는 건 대충 대충 왔는데 이 옆에 강화도에 가가지고 지금 길을 찾지를 몰라서 집 주소를 치려고 그랬더니 거기가 내 집이 자, 자동으로 돼 있더라고요.
알았어.
이, 이런 적도 없는데
예. 예.
음,
아, 그것도 삼 점 영이네 그러니까요.
아이, 근데 지금
오, 오, 그게 자동으로 돼서 나 깜짝 놀랐어요.
지금 이야기하는 웨어러블 웨어러블 컴퓨팅이 거의 그거랑 비슷한 걸로 가고 있는 거죠?
예. 와, 정말로. 근데 어떻게 보면 겁도 나더라고.
근데 이제 또 다른 면에서 저는 이제 웹 삼 점 영을 다른 관점에서 봅니다.
아, 이거
아까 그거는 그 기술 입장.
응? 어,
음,
아까 어, 예, semantic web은 그 다음에 좀 전에 이야기 드렸던 그거는 개인 입장.
semantic web, 예, 예.
음,
개인, 개인의 그 사는 상황이라든가 이거의 입장이고, 제가 보는 또 하나는 뭐냐면 사회관계의 회복이라는 면에서 저는 웹 삼 점 영을 보고 있거든요.
예. 어,
그러니까 사회 신뢰관계가 산업사회라든가 디지털 쪽 넘어오면서 계속 자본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수익을 얻어내는 쪽으로 이용이 많이 됐잖아요.
예.
그 사이에 사람의 관계는 많이 깨졌거든요. 신뢰도 많이 깨지고 서로 믿는 것보다 예, 그 다음에 효율만을 높이기 위한 이런 쪽으로 많이 쓰였는데, 웹 이 점 영 단어를 보시면 느낌이 이미 저 때부터도 그쪽으로 가고 있다는 게 보여지실 거예요.
음, 예. 음,
참여 공유, 개방, 집단지성, 협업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쪽은 주로, 주로 방법이라든가 사람 자체에 대한 건 지금 언급은 없잖아요, 일단은.
그렇죠.
예, 근데 웹 삼 점 영은 사람이 그 뭐랄까 삶에 대한 진, 진지, 진정성?
음,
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고 항상 인지할 수 있고 나 스스로도, 그리고 사회관계에서도 신뢰관계를 회복해가는 거, 이게 디지털하고 함께 가는 시대. 저는 그거를 웹 삼 점 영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싶어요.
저거 저거 이렇게 보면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씨포가 저거의 가장 기본적인 단계가 대부분 다 들어가져 있는 것 같은 거잖아요.
에스엔에스 빼면. 예. 예, 제가 하고 있는 아가 연결문이든 씨포든 이런 것들이 요걸 염두에다 두고 설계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그러니까 이거를 하, 하기 위해서는 씨포를 먼저 채워봐야 <laughs> 맞는 거죠.
도움이 많이 되죠.
네.
예, 도움 많이 되죠.
감을 찾고.
예.
음. 들어가 져 있는 거.
다른 그룹, 그, 그 가서 다 하셨던가요? 이 도표를요?
아니요, 이, 이 그림은 오늘, 오늘 그려놓은
참.
만든 건가요?
건데요.
음,
와, 다 다른 데도 다 좀 주죠.
예?
다른 데도.
아, 오늘 이미 올라가져 있어.
예, 이미 올라가져 있습니다.
페이스북으로 이거 지금 저장이,
아니, 아니야.
페이스북에.
영상도 저장이 돼 있어.
아, 그래도 또 말해줘야지.
음, 음,
닿는 게 달라. 진짜 나는 좋은데 뭐 어디
예.
잘 안 보이지, 영상.
저게 그 비즈니스를 해도 좋고 뭘 해도 좋고 정말로 뭐가 부족한지 우리 정말 노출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, 아,
좋은 내용, 좋은 내용이에요.
책을 한번 써보시는 게.
거의 이게 정말 이게
음,
그리고 지금 오늘 보신 게 이게 뭘로 만든 거예요?
잘 캡처
One page presentation.
아,
원 페이지.
그죠?
아,
예.
음,
오늘 피티 제가 몇 장 했어요?
예. 한 장.
한 장 했죠?
한 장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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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게 one page presentation 이야기 드리는 그, 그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앞 계속 페이지를 넘겨가는 게 아니고 그냥 하나 안에서 진행하고 꼭 필요하면 해당되는 부분에가 링크가 있어요, 없어요?
예. 음, 있겠죠.
예.
어, 인맥 누르면은
인맥에 관련된 부분 하면은 뭐가 나와요? 예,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사례나 건이나 이런 것들을 안에서 묶어가지고 한
그림이 연결되어 있네.
아,
장 안에서 다 풀어놓는 거예요. 그러면 오늘 돌아가실 때 이거 은근히 간단한 표가 아닌데도
어, 음,
음,
예, 예.
뭔가 대충 뭔가 그림이 조금은 남아있지 않으시겠어요?
음, 그렇죠.
그죠? 내지는 그냥 카메라로 하나만 틱, 마지막 거 하나만 딱 찍어갖고 가면서도 아 맞아 요 이야기 했고 요 이야기 했고 되살리, 되살리기가 좋잖아요.
많이 나와.
예.
예, 그래서 한번 오늘 겸사겸사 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 예. 맞춰도 될까요?
그럼 마지막, 아, 저, 왜, 이렇게 참여 공유 이게 웹 이 점 영 기반을 이렇게 풀어놓으신 거라고요?
예, 원래 이거는 웹 이 점 영 쪽 이야기할 때 맨날 이야기되는 단어 다섯 개의 단어입니다.
나오는 얘기예요. 그럼 요 맨 밑에는요?
맨 밑에 있는 거는 요 위에 있는 단어들 간혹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져져요?
네.
안 만져져요?
<laughs> 네.
안 만져지시잖아요. 그걸로 이야기 마무리하면 힘드실까봐 만져지는 구체적인 거, 도구나 서비스를 밑에다 그냥 네 개를 적어드린 거예요.
음,
요, 요 네 개만 집중하셔도 위에 거에 근사치의 뼈대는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예요. 요 철학을 이해를 못하셔도, 이걸 이해를 못하셔도 요 뼈대 네 개만 다루셔도 요즘 트렌드에 맞게 비즈니스를 재조립하실 수가 있겠다.
음, 음.
그런 이야기.
연극이나 영화 같은 것도 클라우드 그거 재밌는데 재밌겠네.
씨 포를 채우시면 대부분 다 하시는 그 씨 포를 근데 채우는 방법 아직 못
제가
음방송 같은데.
배웠어요. 씨제로
씨 포요.
그죠?
씨 포 채우는 거는 씨 제로부터 채우시면 돼요.
질문
다른 그룹 가서 내 일에, 내 일에 필요한 걸 질문을 남기시는 거예요.
그럼 질문을 몇 번 했으면 그게 씨 포가 되는 거예요?
열두 개.
열두 개
먼저.
예.
이제 다 채우면 질문이 다 되는 거예요?
아까 그 만화 그거죠?
다 된 건 아니에요. 그 열두 개는 마냥 길르, 기르는 거예요.
만화 그거.
계속?
국민심사.
그냥 어쨌건 그건 C, 씨 제로로 놔두고, 그 다음에 포스팅 열두 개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. 자, 더 없으시면 마쳐도 되겠습니까?
마지막 하나만.
예, 예.
최근에 그 뉴스가 보도된 던 걸 보니까 대화하는 오 분간 대화하는 로보트가 나온 거예요.
네. 네, 네.
그거와 지금 이 점 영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.
음, 저는 별 연관이 있다고 생각 안 하는데.
그래요?
예, 예.
왜냐면은 지금 아까 말했던 대로 <coughs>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
기계, 기계 공,
예.
그 인식이 돼가지고 바로 그 정보가 딱 보여지는 거랑 그냥 막 말을 하는데 그 대화가 된다는 거는 어떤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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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뒷단은 아까 말한 semantic web에는 연관이 있을 수 있죠.
네.
왜냐하면 옛날식 같으면 고성능의 컴퓨터 대용량 저장 장치 한 대로 해결을 하려고 그랬을 거예요.
어, 네.
그 로봇을. 근데 요즘 만든다면 그런 식으로 할까요?
음, 연결하죠, 그래도.
안 하죠.
음,
안에는 다 텅텅 비우고 최신형 스마트폰 하나 안에다 딱 집어넣고
예.
인터넷.
차라리 그거용으로 앱을 하나 개발하는 게 쉽죠. 그죠? 그러면 뒷단은 통신이 되면서 인터넷 전체에 있는 어떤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종합할 수 있는, 그래야 진짜 대화가 될 거 아니에요.
음, 그거를 다 가는. 음, 예,
예, 그러니까 풀어가는 방법이 달라지는 거예요.
음, 그렇죠.
결국 모바일로 다시 이야기. 예.
그 그게가 또 비즈니스적으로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또 이게 <laughs> 맞는지 안 맞는지 그냥 그냥 뭐 그냥 비즈 음.
엄청 도움이 될 것 같은데. 예,
그럼 딱 한마디만 다시 드리고 이야기를 끝내겠습니다.
예, 예, 예.
비즈니스 하실 때 파괴에 의존한 건지, 차단 요소는 혹시 내가 갖고 있는 건 아닌지, 아니면 진짜 창조에 기반한 건지 항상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
감사합니다.
한번 뛰지 말고 제가 오늘, 오늘, 오늘은 제가 해야 되니까 다음부터 우리.
후방도 창조에 들어가 있네.